네, 아니야. 오늘은 이거 탈, 음, 점프맵 한번 클리어해보도록 하죠. 이것을 보호하면은 이거 약한 거냐?
응?
영성아, 깨자 그냥.
아, 방금 주혁이 형 빡치겠다.
지금 우리가 방금 전에 엄청 재밌는 걸 했어요.
아, 아이, 잠깐만.
어, 영성이, 어.
아, 미안해, 미안해.
아, 영성이 설마 죽나요?
뭔가 전화, 전화, 전화를 했거든?
으아!
응,
그러니까, 어, 이건 절대 따라하시면 안 돼요.
친구 하나 잃어요. 아, 왜 치냐?
안 쳤는데?
응?
그러니까 대충,
한 사람을 빡치게 한 다음에, 또, 또 후태가 또 한 사람을 빡치게 한 다음에, 그 한 사람이랑 그 한 사람이랑 <laughs> 전화하고, 그다음에 그 둘이 욕하고, <laughs> 그래, 한 사람 더 센 사람을 골라서 해가지고, 그 사람이 그 뒤지 맞게 하는 거죠.
응? 이거 어떻게.
진짜, 진짜 진짜 진짜.
이거, 아, 방금 전에 무슨 짓을 했냐면, 영성이, 영성이가 막 친구한테 뭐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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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서 거기서 뭐해? 한 번 한 다음에 끊고 그걸 계속 반복해가지고 친구가 빡쳤어요. 그 다음에 제가 또 아는 친구가 똑같은 또 아는 친구 한 명 있거든요, 제가.
야, 이거 어떻게 하냐?
근데 그 친구도 계속 전화하는 거예요. 그래서 한번 제가 그 전화를 받고 가만히 놔둔 다음에 해봤거든요. 그랬더니 스피커로 해놓은 다음에 해봤거든요.
스피커, 스피커. 진짜 이거 친구 하나 잃습니다.
그랬더니 <laughs> 그 화난 얘가 갑자기 욕을 하는 거예요.
<laughs> 그리고 멍, 멍때리 그러다가 빡 그걸
그리고 그 제 친구는 그냥 가만히 듣고 있겠죠. 그러다가 그걸 듣고 있다가 그걸 제가 상황을 설명해 줬어요. 그래가지고 어떻게 된 거냐 그래서 알려줬거든요. 그래서 그 친구가 네, 그 친구 죽는데요.
친구 하나 버렸습니다. 저 이런 사람이에요.
그래가지고 그 친구 죽, 그래가지고 그 친구 내 그거 어떤 곳으로 가면은 죽는다고 했어요.
야, 이거 좀 빡치는 거. 어? 이거 세이브 되네?
그거 내가 내가 세이브한 거야. 그러니까 내가 세이브하면 다 세이브되죠.
어떡하지? 나 원래 여기는 그냥 껌이야. 그렇지 않습니까?
이거 이거 저만 세이브 아, 써, 되는 줄 알았거든요.
야, 이거 솔직히 여기까지 왔으니까 여기까지 하자.
스폰 설정이. 저만 스폰 설정이 되는 줄 알았거든요. 근데 다른 사람들까지 다 되네요.
네, 이렇게
아, 영성이.
아니야, 재밌어.
왜, 넌 또 왜 나가?
아, 나갔다 오면 뭔가 렉이 걸리고 나는 음,
한 번 더 나갔다 들어오면 안 돼. 그만 나갔다 들어와. 아, 어, 뭐야, 너 왜 여기 있냐?
어, 나이스 티비. 여기 원래 여기 왔었는데.
뭔 소리야?
원래 여기까지 왔어. 아이고, 답 없다.
아, 뭐야, 왜 여기야? 잠깐만.
요렇게, 아,
우리 왜 이렇게 점프를 못해졌냐?
요즘 안 해서 이렇게 찍고, 오, 나이스. 여기서 요렇게, 아, 진짜 너랑 나랑 같은 계층이야. 요렇게, 아씨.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, 영성이 진짜 뽕먹게요.
음. 요렇게, 아니.
이렇게 깼고.
요렇게, 아, 이제 죽으면 이제 우타, 우타 또 깰 거.
아, 진짜 영성이 개꿀빠네.
내가 때려줄게.
야, 야, 야.
아. 네.
야, 죽고 싶냐?
따, 아, 나, 씨.
아유, 영성이.
어.
으아!
소리 데스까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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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걸어가는. 그냥 죽으지요. 아, 야, 야, 야.
야, 내가 밀어줄게! 가! <laughs> 야, 야.
야,
네.
잘 가.
<laughs> 잠깐만, 잠깐, 우리 한번 이거 무적 쓰고 가자.
음? 어? 야, 살았네?
무적이요.
아,
여기 우리 어떻게 올라가냐?
올라가기 쉬워. 응. 사
응, 아, 됐다. 그리고 여기에다가 지금 인벤 세이브, 이거 여기다가 해야 돼. 스폰 해줘.
다 깼습니다. 후, 아, 겨울왕국 뭐냐. 아! 겨울왕국 깼잖아. 아, 여기까지 보여야 아, 슈퍼, 저,
아, 조용해.
이제 안 보여.
맞다.
오!
이렇게 하면 되지? 역시 깐트롤.
아, 씨. 아, 잘못 들었어. 깐트로! 아, 이거 미끄러 넘어지는데? 난 깐트로가 다 참, 난 죽는다.
Oh my god, 나 배터리 없다고 떴어.
난 계속 죽는다.
잠깐만, 나 이상한 거 누르려고 했어.
난 계속 죽는다.
안트롤.
영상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려줘? 어?
어.
봐봐, 영상아.
아, 공중에서.
응, 이렇게.
요렇게.
아, 진짜!
아니.
<laughs> 못한다, 못한다.
<laughs> 아니.
<laughs>
야, 뭐야, 너 텔포.
와봐, 와봐, 와봐.
아?
와보라고. 아, 진짜 영성이.
야, 방금 떨어지면서 못 볼 걸 봤어. 야, 이거 절대 못 깨.
아, 진짜 영성이.
야, 절, 절대 못 깨. 이거 봐봐. 봐봐.
알았어, 그럼 내가, 내가 이거 해줄게.
어? 방금 내가 다 왔는데 니가, 니 때문에. 아. 꺼, 꺼. <laughs> 먼저 살려달라는 사람.
<laughs> 잠깐, 야, 잠깐만. 자, 우리 이것도 평화성정하라고.
니가 말했잖아.
아니, 잠깐만. 아니, 나, 나 스폰하지 마, 막.
어?
아, 진짜. 아, 영성이. 영상 할, 그거 할 줄도 몰라. 결국 내 캐리인가.
이거를 기분이 딴 거야. 그렇게 가야 돼?
짱 멋지게 가보려고.
<laughs>
하지 마! 하지 마!
아니, 버튼을, 버튼을 눌러야지.
아, 버튼. 음, 이거 몇 분 만에 클, 어, 이거 뭐야? 이거 깬 거야?
뭐야?
뭐를 그렇게 키리키리 그만해!
아,
빨리 빨리!
아,
어.
미로였어. 거기 아니야? 아, 아, 거기, 어, 그렇게.
조용히
야, 절대 못 깨. 여기? 뭐야? 아, 이거 찍어야 되나요?
응, 찍어야 돼.
아, 네, 이제 알았다. Please see and something.
어쨌든 가자고! 짠장!
가자고, 골! 짜자, 까자고, 골! 골! <laughs>
아, 명성아?
응? 아, 리포트, 아, 서포트, 리포트, 서포트.
뭐야? 뭐야, 뭐야.
뭐야, 뭐야? 아,
아, 영성이.
뭐야, 뭐야? 어, 아, <laughs> 뭐야, 뭐야, 뭐야?
뭐나요? 영성아, 내가 한번 재밌는 짓 해봐도 돼?
뭐? 마활? 뒤질래?
<laughs>
왜? <laughs> 아니!
우리 망했어. 우리 망했어. 영성아, 우리 망했어.
나는? 나는 어쩌라고?
바이바이.
난 엔딩을 보겠다.
영상아 죽으면은 이리 올 수가 있는데 너 어떻게 죽을래?
난 엔딩을 보고 가는 자다. N E N D. 영수님 축하해요.
제대로 해라.
엔딩을 보세요. E N D. 아우.
영상아 제대로 하자.
음, 어, 나 갇혔어. 영수님, 엔딩을 봤어요. 네, 엔딩을 봤어요. 네, 엔딩을 봤어요.
영상아 시끄럽고. 어쨌든 여러분들 저 거의 다 깼습니다. 영상이는 사기로 깼고.
닥치세요. 거기가 끝이 아니라는 거 알려주지.
설마 두, 음. 근데 이거 진짜 스폰 포인트 없었으면은 나 진짜 이거 안 깼어. 하. 오케이. 잠깐만 이거 뒤로 하잖아. 오케이 깼고.
응?
E N D. 어?
음. 아, 살려주세요. 네. 네.
영성자? E N D를 줬, 봤으니까 너 죽어야지.
네. 네.
영, 아, 이렇게 엔딩입니다. 여러분, 빠빠.